지금 영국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정말 뜨거운 감자 중 하나가 바로 우리 손흥민 선수 상황입니다. 이게 다른 일반 유명 축구 선수들의 경우처럼 뭐 어디 가서 얼마를 받느냐와 같은 문제가 아니라 지금 토트넘이 이 손흥민이라는 자기들 구단에서 평생 한번 날까 말까 오늘날 토트넘을 지금 그 자리에까지 올려놓아준, 진짜 매일 아침 일어나 우리 손흥민 숙소 방향으로 큰 절을 올려도 모자랄 정도로 너무도 고마운 귀인이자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최고 선수 중 한 명인 우리 손흥민을 그저 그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푸대접을 넘는 거의 배신에 가까운 수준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런 상황을 진작부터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우리나라 축구 팬들이 화가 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지만 이제는 영국 매체들도 그리고 저 멀리 미국의 경제 언론인 무려 포브스에서도 크게 기사를 내며 그런 토트넘을 엄하게 꾸짖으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일단 손흥민은 내년 6월이 되면 토트넘과 계약이 끝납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게 있어 어떤 선수인지는 여기 일일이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알 정도인데 조금 심하게 표현하자면 애초에 손흥민 없었으면 아무도 거들떠도 보지 않았을 팀인데 그가 들어온 이후 매번 리그 top5에 오르락 내리락 하며 맨체스터나 첼시 같은 유명한 팀들과 항상 같이 언급되며 팀 창단 이후 그야말로 최고의 호황기를 누리고 있는 곳이 바로 현재 토트넘입니다. 그리고 그런 토트넘의 호황에는 전 세계에서도 가장 유별나고 또 충성스럽기도 유명한 바로 우리 한국 축구 팬들이 오직 손흥민이 뛰고 있다는 바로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지난 2015년부터 거의 10년간 토트넘을 향해 엄청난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거의 무슨 토사구팽 수준으로 손흥민 선수가 이 정도 기여를 했고 또 정말 오직 돈만 쫓으며 팀을 옮기는 선수들과는 다르게 순정을 바쳐 오직 토트넘만 바라보며 그동안 있었던 수많은 이적 기회들도 단칼에 거부하고 팀에 남아 헌신했는데 또 심지어 최근에는 1,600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으로 사우디에서 유혹을 했음에도 나는 토트넘에 끝까지 남아있을 것이라며 거의 무슨 만화에나 나올 법한 의리를 보여주며 충성을 다했던 바로 그 손흥민 선수에게 최근 토트넘은 도를 넘는 모습을 보이며 우리 손흥민 선수의 가슴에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즉 이 정도면 장기 계약을 해주어 손흥민이 앞으로 몇 년 더 뛰다가 명예롭게 토트넘에서 은퇴를 하며 전설로 남도록 해주는 게 너무도 당연한 판단이자 지금껏 손흥민 덕을 엄청나게 보아 그 자리까지 올라온 토트넘이 보여주어야 할 마땅한 도리인데도 결국 그에게 주는 연봉을 아끼기 위해 장기 계약 대신 딱 1년 연장 제한만을 하면서 지금 모두를 놀라고 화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손흥민은 올해 32살로 분명 적지 않은 나이이긴 합니다. 하지만 다들 본인의 모습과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면 쉽게 알 수 있듯 사람은 다들 나이 들어가는 속도가 다릅니다. 열혈 축구팬 분들이야 이미 최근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너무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 같은 축알못들 또는 일반인들을 위해 아직도 이 32살의 한국 축구 선수가 세계 최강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얼마나 막강한 경쟁력을 가진 선수인지 그냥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게 여기 있는 프리미어 리그 공식 순위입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 리그 top 4명의 선수를 뽑은 것인데 우리 손흥민 선수가 4위로 거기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프리미어 리그의 다른 지표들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거의 항상 전체 4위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한물간 선수가 아니라 아직도 그 최전성기를 매년 갱신하고 있는 최고의 현역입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은 매우 당연하게도 현재 팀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고 있는 손흥민을 이제 슬슬 내보내고 훨씬 연봉이 적고 어린 새로운 선수들을 데려오기 위해 적극적으로 새 선수들을 알아보고 있고 동시에 손흥민과의 장기 계약은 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소탐대실 멍청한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영국 팀토크의 기사에서도 손흥민은 지금 사우디에서 리버풀의 살라와 함께 영입 1순위 선수로 어떤 금액을 제시해서라도 반드시 데려오고 싶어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손흥민이 정말 사우디로 가게 되면 손흥민 그 자체의 실력과 스타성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세상 아무도 못 말리는 우리나라 열혈 축구팬들 또한 알라 만세, 이제부터는 우리도 사우디다 하며 엄청난 관심과 지지를 사우디 축구 리그에 몰아주며 실제로 사우디 리그의 인기와 위상이 지금보다 엄청나게 높아지는 일이 실제로 벌어질 수도 있을 정도로 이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하기 힘든 너무도 귀한 선수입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포브스지는 이례적으로 영국 축구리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에 대해 입장을 밝히며 아주 긴 기사를 내놓았는데 해당 기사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다. 그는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프리미어 리그 득점왕을 차지했고 자신의 팀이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에 진출하게 만들었다. 또 그는 올해의 선수로 무려 4번이나 선정이 되었을 정도로 역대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는 전설 박지성조차 그가 이룬 업적에는 근접하지 못한다. 그리고 이어서 기사는 어쩌면 손흥민의 가장 큰 강점인 그의 인성에 대해서도 돌아봅니다. 그는 뛰어난 축구 선수 이전에 훌륭하고 겸손한 사람이며 그가 고국 한국에서 고귀한 영예로 인기를 얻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다. 그런 손흥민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언제나 토트넘에게 최고의 충성심을 유지하며 항상 팀에 남아 있었으며 심지어 자신의 절친 팀원인 케인이 이적을 추진했을 때조차도 그는 그게 분명 자신의 커리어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음에도 토트넘에 남아 계속 뛰었다. 게다가 손흥민은 최근에는 사우디 리그로부터 400억 원이 넘는 연봉의 4년 계약을 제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아직 프리미어 리그에 남아 팀을 위해 할 일이 남아있다며 그 엄청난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다.
토트넘을 위한 이런 손흥민의 가치와 헌신은 돈으로 정량화할 수 없는 귀중한 자산이다. 최근 전 세계 8,000명의 축구 팬들에게 조사한 결과 토트넘은 무려 전체에서 6번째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팀으로, 즉 토트넘은 리버풀, PSG, 바이에른 뮌헨보다도 훨씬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었다. 이건 한국의 팬들이 이뤄낸 결과이다. 한국 축구 팬들 중 토트넘을 가장 좋아한다고 밝힌 사람이 무려 42%가 넘을 정도인데, 보통은 해외 팬들은 우승을 많이 하는 팀을 응원하는데 토트넘은 지난 15년 동안 한 번도 트로피를 들어보지 못했음에도 이토록 인기가 많은 것은 오직 손흥민이 거기 있기 때문이다. 토트넘은 손흥민이라는 대스타에게 커다란 빚이 있다. 과연 그가 팀을 떠난 후에도 지금 토트넘의 그 성적과 인기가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들며, 여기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만약 그가 없었다면 애초에 토트넘은 현재의 자리까지도 올라오지도 못했을 것이라는 점이다. 이건 아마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있는 거의 모두가 동일하게 느끼고 있는 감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손흥민은 지금 나이가 30이 넘었다는 것 빼고는 실력부터 영향력, 그리고 그가 일으키는 경제적 가치에다 거의 순정에 가까운 팀을 향한 충성심까지 갖춘 드문 선수인데다 아버지 손웅정옹의 좋은 교육 덕에 모두에게 귀감이 되는 너무도 훌륭한 인성까지 갖춘 좋은 선수 이전에 드물게 훌륭한 한 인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토트넘이 돈을 아끼려고 커다란 실수를 하는 동안 그게 어떤 팀이든 우리 손흥민을 데려가는 팀이 있다면 그 손흥민 뒤에는 우리 대한민국도 함께 따라가는 것이기에 그냥 지구만한 꾸로박이 아예 넝쿨째 굴러 들어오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강인이 뛰고 있는 PSG에서 아주 재빠르게 움직이며 손흥민 영입을 시도하고 있고, 또 가진 건 모래와 오일 그리고 돈밖에 없는 사우디 리그 역시 이 기회를 절대 놓칠 수 없어 다시 한번 손흥민 영입을 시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순정남 손흥민은 미워도 다시 한번 토트넘에 남아 1년을 계속 뛸 수 있어 과연 앞으로 몇 개월 내 우리 손흥민 선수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 지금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이 있는 PSG로 가서 무려 우리나라 최고의 공격수 2명이 프랑스 리그 최고팀에서 함께 뛰는 너무도 특별한 광경을 우리나라 팬들에게 선물해 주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게 결과가 어떻게 나오던 간에 우리 손흥민 선수에게 그리고 그에게 남은 몇 년의 마지막 선수 시절을 위해 무엇보다 본인 스스로를 위해 가장 행복한 결정을 그가 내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Even if you tried, you wouldn't understand it. Maybe something's missing inside of you. Just a bit of sugar to that horrid bitter. Maybe you taste different.